자, 지난주에 제가 어, 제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강의로 추세를 얘기를 제가 드렸어요. 이 추세를 알면은 우리가 투자를 지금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좀 기다리고 어, 있어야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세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제가 자세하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강의는요, 정책 방향입니다. 이 정책 방향이라는 게 우리나라만 그게 우리나라 자체로 만들어서 진행하는 게 아니고 전 세계가 거의 똑같이 움직인다고 저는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정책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리고 거기서 최우선적으로 하는 게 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하는 게 어, 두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정책 방향을 보는 그런 어, 눈, 이 정책 방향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어, 자, 선진국 도심 흐름, 이거 정말 유익 있게 어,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선진국 도심의 흐름은요, 처음에 도심을 개발을 합니다. 예, 도심을 당연히 이제 살아야 되니까 개발을 하겠죠. 예, 도심을 개발을 하다 보니까 인구는 막 늘어나고 집은 부족하니까 도심을 확장합니다. 어, 확장, 외곽에, 도심의 외곽에 확장을 시키기 시작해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막 올라가죠. 외연을 확장을 이렇게 신도시 개발이라는 외곽에다 확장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은 전부 다 신도시 가서, 왜냐하면 도심보다 집값이 싸잖아요. 싸고 그러니까 어, 그리고 쾌적하고 어, 그리고 새 집이고, 그러니까 신도시로 들어갑니다. 자, 그런데 다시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시 도심으로 리턴했다는 거예요. 이게 도심 회귀 현상이라고들 많이 얘기하는데 도심으로 리턴한 이유는 뭐예요? 일자리가 없다, 없는, 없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외곽에서 살기가 좋은 것 같았는데 이 다시 시간이 지나니까 도심 쪽으로 오고 신도시는 오히려 실패한 정책으로 남았더라라는 얘기죠. 그래서 선진국들은요, 현재 추세는 선진국들은 도심의 외연을 확장하는, 그러니까 디트로이트 같은, 미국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예, 자동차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을 했던 디트로이트도 이게 자꾸 외곽으로 확장이 되니까 점점 이제 도시가 쇠퇴하고 이제 그 자동차 산업이 쇠퇴하니까 이제 외연을 줄이고 한마디로 외곽에 개발을 안 하겠다. 그래서 외곽에다가 집을 짓는 건 허용을 하되 전기라든지 수도를 끊는 거죠. 그러면 못 짓잖아요. 예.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짓지 말라가 아니고 짓긴 져라. 그 대신 전기 수도 끊을게. 이게 이제 외연을 확장하는 정책을 안 피고 도심 집중으로 도심에다가 다시 이제 어떤 개발을 하는 이제 그런 쪽으로 지금 바뀐다는 거죠. 거기서 가장 대표적인 게 역세권의 고밀도 개발입니다. 지하철 가까운 쪽에 개발을 하는 고밀도 개발. 이게 이제 화두가 어, 되고 있고요. 우리도 이렇게 흘러갈 거로 예측을 합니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한번 보면요. 우리나라는 똑같죠. 서울을, 서울에 막 그 집들을 짓기 시작하고 아파트가 들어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도, 서울이 막 확장이 되고 하다 보니까 집값이 막 오르고 하니까 신도시 개발을 하죠. 일기 신도시, 이기 신도시 이렇게 개발을 합니다. 야, 이쪽으로 다 몰려갑니다. 예, 싸고 쾌적하고 어, 새 집이니까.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다시 도심으로 리턴하더라라는 거죠. 자, 요까지는 똑같은데 요까지는 똑같아요. 그래서 이 선진국들은 여기서 이제 도심 쪽 개발, 도심을 어떻게 더 어, 개발할 것이냐 이런 쪽으로 어, 방향을 잡았다면, 우리는 지금 다시 신도시 개발이라고 해서 삼 기 신도시 개발을 추진하고 있죠. 여기가 다른 거죠. 그런데 제가 늘 얘기하지만 정책은 항상 그런 추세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선진국들의 추세를. 그렇게 되면은 이 신도시 개발, 삼 기 신도시 개발하는 것들, 이거는 지금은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은 어느 순간에는 다시 이렇게 리턴할 것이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이것이 하나의 흐름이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죠. 자, 우리나라 신도시 개발은 성공작입니까? 자, 일 기, 일 기 신도시, 예, 지금 이 기 신도시 아직 완성 안 됐지만 일 기 신도시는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 기 신도시의 공통점 뭐예요? 바로 베드타운이라는 거죠. 잠만 자는 도시다. 예, 그리고 출근은 어디래요? 다 서울로 한다는 거죠. 자, 이게 지금 신도시입니다. 그래서 신도시는 베드타운의 역할밖에 못하더라. 왜요? 일자리가 없어. 그렇죠. 일자리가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일자리를 찾아서 도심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서울로, 서울로, 서울로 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가 중요해져요? 서울 접근성, 교통이 중요해지는 거죠. 교통. 그래서 근데 신도시들이 교통과 일자리가 전부 다 미비하다는 겁니다. 한번 오려면 너무 힘들죠. 서울에 직장 다니기가. 그래서 이 삼 기 신도시는 자족도시로 만든다고 하지만 같은 문제에 똑같이 직면할 것이다. 왜냐하면은 선진국들 같은 경우는 일자리도 만들고 교통도 확충시키고 그 다음에 집을 짓는데, 우리는 무조건 집부터 짓고 그 다음에 교통이고 일자리를 만들겠다 이렇게 되다 보니까 계속 시간이 지나면 그런 것들이 흐지부지 되더라는 거죠. 삼 기 신도시도 같은 문제에 분명히 직면할 것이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아직 이 기 신도시도 안 됐잖아요. 다 완성이 안 됐는데 삼 기 신도시가 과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잘 될까? 어, 조금 어, 의문입니다. 자, 선진국 정책을 알면 우리 정책 방향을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선진국들의 성공한 정책들은요, 그 후진국들, 그 선진국들보다 뒤에 가는 후진국들의 어, 교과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부동산을 모를 때는 당장 아, 막 규제 나오고 막 이렇게 되면은 야, 이거 시장이 큰일 났네, 이거 어, 이제 집값 떨어지겠네 이렇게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십구 년 하면서 느꼈던 게, 아, 이게 선진국들의 어떤 정책 방향을 잘 보게 되면은 우리도 모든 나라가 똑같이 가는구나라는 거를 어느 순간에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제가 늘 얘기했던 게 이런 거예요. 한강변 개발, 한강변이 초고층으로 짓겠다. 오세훈 시장 때 한강변 개발, 중공업 지역 개발, 낙후된 중공업 지역을 개발하겠다.
그다음에 역세권 개발, 이게 다 선진국들에서 한 거란 얘기예요. 음, 다 진행을 이미 해, 한 것들. 자, 이런 것들을 그대로 받아들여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선진국들의 정책을 잘 봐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지금 뭐냐, 우리는 지금 최근에 얘기, 얘기 나오고 있는 게 뭡니까? 역세권, 저는 고밀도 개발 시대가 이제 올 것이다, 서서히 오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역세권의 낙후된 동네, 이 빌라나 단독주택 밀집 지역들, 이런 지역을 우린 주목해야 된다는 얘기죠. 정부에서 지금 신호를 주고 있는 거죠. 자, 뭐예요? 여태까지는 재개발 재건축 하면 안 돼. 어, 집값 많이 올려. 어, 재건축이나 이런 거 하게 되면은 올려. 그러니까 규제해야 돼. 이렇게 묶어놨는데, 그래서 사실은 재개발들이 잘 진행이 안 되고 지금 있는 상황인데 약간 마인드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공공재개발, 공공재건축을 활성화하겠다라는 게 지금 정부의 입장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공공이 들어가는 게 이제 조금 문제다. 왜냐하면은 이 재개발 사업이나 재건축 사업은 주-, 주민들이 주도가 돼서 하는 여태까지 민간 사업이잖아요. 예, 그런데 그걸 갖다가 정부에서 주도를 하겠다는 게 조금 문제긴 하지만 어쨌든 재개발, 재건축 공공으로 하되 방향 전환이 된 거죠, 지금. 그래서 어, 뭐 용적률을 높여주고 늘어난 용적률의 어, 대부분을 임대로 어, 아파트를 짓겠다 이렇게 지금 하는 게 정부 공공재개발이고요. 서울시에서 하는 거는 조금 틀려요. 어, 그래서 이 공공재개발은 서울에 칠만 가구 주택을 추가 공급하겠다 해서 이 재개발 활, 어, 재건축을 활성화하겠다 하는데, 지금 공공재개발은 한 육십여 곳, 육십여 곳이 지금 뭐 신청을 했다고 해요. 근데 재건축은 지금 조용한 것 같아요. <laughs> 재건축은 공공을 안 하겠다 지금 그런 거죠. 자, 그런데 서울시 입장은 또 어떤 거냐면은 서울시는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역세권 개발. 역세권 개발과 재개발이 뭐가 틀릴까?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지만 가, 거의 같은 거예요. 근데 다른 건 뭐냐면은 이거 보세요. 지금 이게 역, 역세권 고밀 개발, 고밀도 개발 카드네임은 서울시, 어, 조합은 시큰동 이렇게 있죠. 역세권의 용적률 어, 높여주겠다는 거죠. 똑같이. 예, 그래서 용도를 바, 상향시켜서 용적률을 높여서 거기다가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을 임대로 공급하겠다. 자, 근데 외국 같은 경우는요, 보면은 뉴욕은 천팔백 퍼센트의 용적률, 도쿄는 용적률 이천 퍼센트, 주요 도시는 이미 고밀도 개발을 다 했습니다. 우리도 결국 이렇게 쫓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세권의 중요성이 제가 예전부터 누누이 얘기를 많이 드렸어요. 역세권에 붙어야 된다. 역세권에 있어야 된다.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추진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이 정책적인 방향을 잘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시장의 어떤 이런 파악, 흐름 파악, 정책 파악을 하면은 남들보다 한 걸음 먼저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시장을 뭘 가리키고 있다고요? 이 재개발 쪽을 가리키고 있어요. 재건축은, 재건축은 지금 규제가 가장 많죠. 지금 재건축하는 아파트들은 필히 이 년 거주해라. 거주 요건도 지금 새로 생겼고 규제가 지금 상당히 많지만 지금 이 재개발은 뭔가 좀 풀겠다는 그런 지금 뉘앙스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어, 이 재개발로 사람들이 지금 방향 전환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미 높이 가격이 진행을 한참 하고 있는 재개발들은, 재개발 지역들은 프리미엄이 육억도 붙고 칠억도 붙고 팔억도 붙고 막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앞으로 재개발을 할 수 있는 지역이에 이런 쪽으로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찾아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지역적 양극화는 앞으로 갈수록 커진다는 거예요. 이거 많이 듣던 말 얘기죠. 지역적 양극화 커진다. 규제가 심하면 심할수록 더 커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재개발도 마찬가지고 재건축도 마찬가지입니다. 재개발과 재건축도 지역적 양극화가 커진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재개발도 어떤 지역이냐에 따라서 이익이 더 많이 나고 어떤 지역에 따라 이익이 작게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적 양극화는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모든 게 다 똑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 제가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정부 정책에 대해서 흐름에 대해서 얘기 드렸고요. 어, 다음 주에는 차별화 시장이라는 게 뭐냐. 차별화. 이걸 소위 거꾸로 얘기하면 양극화거든요. 어, 이게 왜 양극화가 되는지, 그렇다면 양극화가 이렇게 차별화 시장이 펼쳐질 때 우리는 어느 쪽으로 들어가야 되는지 확실한 해답을 어, 얻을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